예, 안녕하세요. 21년 9월 27일 18시 3분 정도 됐습니다. 퇴근하고 집에 왔는데요. 지금 배추밭에 나왔습니다. 배추가 세 줄 정도 있고요. 그 다음에 무 한 줄, 그 옆에는 이제 뭐 그냥 흙 뿌려 놨습니다. 그죠? 저쪽에도 배추 흙 뿌려 놓고 여기는 무를 흙 뿌려 놨습니다. 지난번에 그 배추 사가지고 와가지고 모두싹에다 침지해 가지고 제가 심었습니다. 심어 놓고 나니까는 뭐 별로 상태가 안 좋아 가지고 뭐 더 사다 심어야 되나 어째야 되나 하고 있다가 제가 고추밭에 사용했던 니모일하고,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구멍이 숭숭 나 있습니다. 그죠? 벌레가 먹어가지고. 그래가지고 고추밭에 사용했던 니모일, 그 다음에 식초, 그 다음에 미원, 예, 이렇게 해가지고 두 번을 뿌려줬습니다. 그랬더니 정말 잘 됐어요. 지금까지 저희 집에 이 배추가 이렇게 잘 된 적이 없어요. 예, 잘 된 적이 없는데, 원래 지금 크는 게 속도가, 크는 속도도 남다르지만 <laughs> 그전 해에 비해 가지고 다르지만은 지금 그 알이 차오는 모습도 상당히 틀려요. 예, 그동안 저희 집에 이렇게 배추가 잘 된 적이 없어요. 늘 보면은 배추가 제대로 안 돼 가지고 집에서 김장도 제대로 못 담그고, 그런데 원래는 지금 괜찮아 보여요. 예, 그래가지고 오늘 지금 새로, 예, 그걸 준비했습니다. 뭘 준비했냐? 예, 니모일에다가 식초 거의 한 반병 넣었습니다. 그리고 미원은 조금밖에 안 넣었습니다. 뭐 비율로 이렇게 말씀드릴 수는 없고 대충 눈대중으로 해가지고 하면 됩니다. 이건 뭐 농약하고 틀리기 때문에 좀 틀려요. 예. 지금 상당히 잘 됐어요. 예, 흠뻑 한 뿌려주고 가려고 그럽니다. 이 배추가 결구되고 있는데 여기다가 농약을 치잖아요. 그죠? 농약이 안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. 그 하나도 씻어도 안 빠져나옵니다. 농약. 예, 농약 좋아하지 마십시오. 예. 뭐 지금 보면 농약 다 쳐요. 그죠? 근데 농약 치지 마십시오. 농약 치지 말고 니모일하고 뭐 식초 그냥도 먹잖아요. 그죠? 미원도 그냥 먹고, 니모일은 뭐 그래도 천연재료로 가지고, 예, 그렇게 해가 없습니다. 흠뻑 치줘야겠습니다. 이 보니까 지금 배추 잎을 많이 갉아 먹었어요. 뻐고 군데군데 지금 막 구멍이 나가 있습니다. 그죠?
그동안 제가 지금 배터리를 어디 놔뒀는지 몰라가지고 지난번에 그 뿌리고 난 다음에 한동안 배터리 사러 갔었습니다. 사러 갔는데 너무 비싸더라고. 배터리 하나 7만원 달라더라고. 그래가 안 사고 왔더니 그날 오후에, 예, 다른 데 청소하다가 니모이라고, 아, 진짜 안전하게 보관해 놔놓고는 그걸 못 찾아가지고 농자재 마트에 사러 가니까 7만원 달라더라고. 아, 놀래가지고 그냥 왔습니다. 화학 농약을 치면은요, 냄새가 역겨워가지고, 예, 이렇게 마스크 안 쓰고 서 있지도 못합니다. 근데 지금 제가 이 화학 농약을 사용하지 않음으로 해가지고 뭐 해가 거의 없어요. 예, 고추 이제 원래 그 무농약으로 키우는 고추하고 해가지고 김치 담아 놓으면은 맛있을 거예요. 뭐 맛이야 똑같겠죠, 그죠? 근데 제 건강이 좀 더 안전하겠죠. 뭐 고추, 예, 무농약으로 키워놔도 뭐 비싸다고 쳐다도 안 봅니다. 그죠? 제가 다 먹을 거예요. <laughs> 걱정 안 합니다. 싸게는 안 팝니다. 뭐 내년에 농사 안 짓고 내년에 먹으면 됩니다. 또 논농사도 마찬가지입니다. 제가 약 안 치고 이렇게 해가지고 수량이 좀 줄어들어도 안전하게 이렇게 키우는데, 뭐 다른 사람들 요즘 뭐 밥 잘 안 먹잖아, 그죠? 그래서 그런지 뭐 쳐다도 안 봅니다. 예, 판다고 올려놔도, 예, 신경 안 씁니다. RPC 갖다 주면 되니까. 예, 내년에는 이제 포도만 좀 집중적으로. 또 내년에 또 포도도 안 팔아줄지도 모르겠네, 이 카드. 포도 진짜 맛있습니다. 식감이랑 맛, 향 이런 게 관행농업으로는 도저히 따라올 수가 없습니다. 먹어보면은.
배추도 마찬가지인데 제가 작년에 그 전라도에서 배추 자연재배 해가지고 고추도 자연재배 하시고 마늘도 자연재배 하시고 이렇게 해가지고 김치를 담아가지고 저한테 10kg를 보내줬는데요. 그 김치 지금도 냉장고에 있습니다. 냉장고에. 김치 냉장고에 있는 게 아니고. 그래 해도 먹으면 시들시들하게 그렇게 보여요. 배추가 포기가. 그런데 먹으면은 지금도 아삭아삭합니다. 예, 김치찌개를 해놔도 아삭아삭합니다. 식감이 틀립니다. 완전히. 자연재배 힘이 그런 데서 나오는 거예요. 일단 그 보기에는 볼품이 없어요. 뭐 관행농업에서 막 비료 퇴비 영양제 줘가지고 농약 치가 이렇게 키우는 거 따라갈 수는 없습니다. 근데 먹어보면은 확실히 틀려요. 예, 그걸 압니다. 입에 딱 들어가가지고 씹는 순간에 딱 느껴요. 예, 제가 거짓말 하진 않습니다. 지금 그 광주 광산구에서 그 송가일 박사님 한 60여 종을 자연재배로 하고 있습니다. 그분 했는 거 작년에 김치 저한테 10kg 왔거든요. 지금도 집사람이 놀랍니다. 집사람이. 예. 김치 냉장고에 한번 넣지도 않고 뭐 냉장고에 그냥 있습니다. 그냥 있는데도 지금도 먹으면은 막 아삭아삭해요. 김치가. 배추 자체가, 예, 자연재배로 키우면은 확실히 틀려집니다. 이 비료 퇴비 먹고 크는 것들, 금방 크는 것, 숙성되는 거는, 속성으로 크는 것들은 물러지기 때문에 그런 맛이 안 나요. 절대 안 납니다. 한번 잘 생각해 보시고 앞으로 뭐 기회 되면 한번 맛보시고요. 뭐 자연재배 했는 거 <clears throat> 맛이 좋으면 사 드시면 돼요. 제가 뭐 강요할 필요도 없고, 제 거 팔아먹을 기라고 뭐 거짓말 할 필요도 없고, 안 팔아도 됩니다. 제 거. 뭐 직장 생활하가 돈 좀 더 벌고, 예, 제 거 안전하게 먹거리 먹으면 돼요. 그러다가 이제 뭐 팔아줄 기라고 통사정하는 사람이 있으면 좀 팔아주고, 뭐 그래 사는 거지 뭐 인생. 아무튼 예, 배추가 상당히 좋습니다. 농약 안 치도 됩니다. 아무튼 배추밭에서 쓸데없는 소리를 했는데, 예, 즐거운 저녁 시간 되십시오. 예, 감사합니다. 거창자연애팜 윤재효였습니다.